좌익수 양준혁.
주자 없는 상황. 초구 갑니다. 초구 때렸는데요. 3루간을 깨끗하게 갈랐습니다. 1루에서 멈춥니다. 6번 타자 안치홍 선수입니다.
안치홍.
투수가 바뀌는 것 같아요.
마운드에는 위재영 선수입니다. 노아웃 1루 찬스. 주자는 1루.
유인구를 던져서 승부를 할 것인지 스트라이크를 던져서 승부를 할 것인지 많은 고민에 빠질 수 있는 그런 카운트가 되어버렸어요.
1루수 잡아냅니다.
와우, 대단한 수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